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반적으로 사찰에서 스님들이 하시는 말씀 중에 오신채를 먹게 되면 나쁜 기운이 그 오신채와 연결돼서 따라와서 내가 나빠질 수 있다고, 그래서 먹지 마라 하는데 그 말에 대해서 귀한 가르침 달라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어떤 분이 무슨 말을 할 때 틀렸다, 잘못됐다 이런 표현은 절대로 하지 말라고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관점에서 바라보았을 때 딱 옳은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제가 앉아 보는 관점의 이야기를 하면 이 세상 어떤 것도 여러분은 빛의 나툼이니 빛으로 봐달라. 그리고 그 모두가 전부 다 역할을 하기 위해서 우리 곁에 있다. 그러면 음식 생명체들은 나에게 건강한 몸으로 바뀌도록 도우려고 옆에 있다. 그럴 때 그때 반드시 알아둬야 돼. 모든 음식 생명체들은 사람도 마찬가지고 음과 양이 함께 있어요. 그걸 약성과 독성이 함께 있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 약성만 취하기 위해서는 그 독성을 반드시 제거하는 걸 법제라고 한다. 그래서 예를 들면 마늘만 해도 마늘 그 독소가 있단 말이에요. 독성이. 그럼 그걸 내가 불에 구운다든지 익힌다든지 하면 그 독성이 제거되고 약성만 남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약을 먹는 거지 마늘 먹는 게 아니죠. 취지는 뭐 독성을 먹지 말라는 뜻이지 그 자체가 가지고 있는 약까지 먹지 말라는 건 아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먹을 때 법제해서 사용하는 게 중요하다. 예를 들면 김치에도 마늘이 들어가서 조화를 이루면 엄청나게 우리 김치가 보양식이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 속에 갖추어져 있는 깊은 뜻을 읽을 줄 알아요. 그래서 불교라는 이름으로, 사찰이라는 이름으로, 스님이라는 이름으로 행하고 있는 많은 것은 중국을 거쳐오면서 생긴 문화의 연속이지 법의 연속은 아니다는 걸 꼭 아세요. 법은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이 변함없이 인연가보의 법칙이라는 거죠. 그게 맞춰서 여러분들이 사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하지 마라 하라를 어디에다 기준을 두고 하셨습니까? 아무도 안 물어본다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물어보니까 오직 침묵에 도움이 되는 건 하고 침묵에 도움이 되지 않는 건 하지 마라는 아주 귀한 원칙으로 가르침을 주셨다는 거죠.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하니까 침묵할 때만이 자신의 안을 들여다보게 되고, 자신의 안을 들여다보면 자기 존재가 빛이라는 걸 알게 되고, 그러면 철저히 빛의 소리를 듣게 된다는 거죠.
그럼 자기는 빛나는 삶을 살게 되니까 오로지 침묵으로 항상 살게 안내를 했다 그래요. 제자들을 가르쳤다 하는 게 딱 맞는 기준이죠. 근데 지금 어디에도 이 기준으로 계율을 이야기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왜 그러냐 하면 전에 내려온 걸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계율 공부에서 한 대목이 있어요. 부처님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지금 내가 가르쳐 준 것 중에 시대에 맞지 않은 게 있을 수가 있다. 이걸 막 대목 박듯이 박아서 하라 하는 것은 아니란다. 이렇게 말씀을 했단 말이에요. 그때 시대에 맞춰서 하라고. 그러니까 후대에서 무슨 이야기가 나오면, 아니 그때 그러면 어떤 건 하지 말고 어떤 걸 해야 되는지 그때 아란존자가 물어봐야지 왜 안 물어봤냐 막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그러면 우리끼리 지금 시대에 맞는 걸 바꿔서 해라 했는데 그러면 바꿔보자 이렇게, 아이고 바꿀라 하니까 지금 이거는 되고 이거는 안 되고 막 너무 논란이 많으니까 이러다 보면 기존의 것도 무너지겠다고 차라리 그냥 그대로 하자 이렇게. 그래서 논란 끝에 그냥 그대로 하자로 지금 내려왔단 말이야. 왜? 바꾸도 된다는 걸 과감하게 못 바꿨다고. 왜? 바꾸다 보면 원취지가 훼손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논란이 많았어요. 왜? 침묵에 도움이 되나 안 되나 이 기준을 모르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핵심입니다. 지금부터는 침묵의 기준을 두면 핸드폰은 보지 말자 뭐든지 뭐 이런 게 <laughs> 왜냐면 공부할 때만, 밴드 공부할 때만 본다 뭐든지 이런 게 지금 맞는 아마 계율로 정해지지 않을까. 그리고 특히 상대와 대화를 하지 말자 뭐 이렇게, 왜 서로 무심해서 소통하자 뭐 이런 게 지금 시대에 맞게 아마 계율로 정해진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기준 하나를 가르쳐 주면 변하지 않는 법칙은 원칙으로 끝까지 가지고 지켜야 되는 대목이라면, 상황에 따라서 내려오는 풍습, 문화, 관습 이런 거는 침묵에 도움이 되면 하고 침묵에 도움이 되지 않으면 하지 않는 걸로 이렇게 원칙을 정하면 여러분들한테 공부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에너지적으로는 여러분 정확히 보시라. 어떤 생명체도 내가 칼로 예를 들었잖아요. 칼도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다고 분명히 보시라는 거예요. 이걸 사용하는 사람이 상대를 찔렀을 때 나쁜 칼이 되지만 요리를 해서 맛있게 한다면 얼마나 좋은 칼이에요. 똑같아요. 어떤 생, 예를 들어 파든 마늘이든 오신채 역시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다고 정확히 보시라. 사용하는 사람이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좋은 것이 될 수 있고 나쁜 것이 될 수 있다. 이렇게 기준을 정확히 보시라. 왜? 모두는 본래 빛이라서 사실은 대단히 좋은 거다는 거죠. 그걸 빛나게 쓰지 못해서 그게 우리한테 이렇게 안 좋은 것으로 인식되고 사용하지 말라 한 거다. 빛으로 보시고 빛나게 사용하는 게 우리 몫이고 바른 앎이고 바른 삶이다. 이렇게 기준 잡으면 좋겠어요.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